안녕하세요. 라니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우리은행에서 시행하고 있는 컨시어지 전용 이벤트입니다. 이렇게 다트를 이제 쏘면은 선물을 주는 건데요. 어, 약 구만 명한테 주기 때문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대상은 원 컨시어지 전담 고객이고요. 우리은행, 우리은행 원 컨시어지 전담 고객이 대상이 됩니다. 기간은 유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이십팔일 금요일까지이고요. 이벤트 경품 팔만 명에게는 씨유 편의점 상품권 천 원권, 구천오백 원에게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, 오백 명에게는 배스킨라빈스 쿼터 아이스크림을 주어집니다. 일 인 최대 한 개 경품만 당첨 가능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. 참여 방법은 나의 응모권을 조회한 후에 다트를 던지면 됩니다. 경품 증정일은 칠월 십구일 금요일이고요. 자, 참여 방법 아셔야겠죠? 일단 우리은행 어플을 엽니다. 그래서 마이 메뉴에서 원 컨시어지를 누릅니다. 행운의 다트를 던져보세요. 이 이벤트를 찾습니다. 클릭을 하고요. 다트를 쏴주시면 됩니다. 네, 제 고정 댓글에, 어, 아시다시피 변함없이 이 링크를 올려놓을 거니까요. 우리은행 어플이 있으신 분은 원 컨시어지 여기 누르셔가지고 좋은 혜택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네, 제 이벤트는 이제 아시다시피 정보 공유를 위한 이벤트고요. 절대 권유를 하거나 요청하는 사항은 없음을 말씀드리며 선택은 본인 몫입니다. 어, 그리고 실시간으로 정보가, 어, 공유되기 때문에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은 더 빠르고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